난 늘 술이야, 맨날 술이야.
여러분, 술 좋아하시죠? 오늘은 술 좋아하는, 술자리를 좋아하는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한 질문, 시력교정수술 전날 음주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먼저 의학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사실 라식이나 라섹, 스마일 라식은 전신마취를 하는 수술이 아니기 때문에 수술 전에 금주를 해야 된다라는 규정이 있지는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음주가 수술 결과나 회복에 영향을 주는 부분은 분명히 존재하기 때문에 수술 전후 음주는 일정 기간 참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선생님, 한 잔 정도는 괜찮을까요? 사실 이건 본인 주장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는 부분이긴 합니다. 하지만 술이라는 게 한 잔, 한 잔이 두 잔이 되고 세 잔이 되고 이런 게 뻔히 보이는데 한 잔을 먹겠다. 저는 좋은 결과를 위해 그냥 아예 먹지 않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특히 다음날 오전에 수술하시는 분들은 최대한 참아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의사다 보니 모든 상황에 대해 고려할 수밖에 없는데요. 모든 수술은 수술하고 초기 관리가 가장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음주는 뭐가 문제일까요? 첫째로 음주를 하면 이뇨작용으로 많은 수분 손실이 발생하게 되고요. 알코올 성분을 몸에서 분해하는 과정에서 많은 물을 소모하게 됩니다. 이러한 탈수작용은 안구 표면을 거칠게 하고 각막의 회복 과정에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당연히 건조증도 악화시켜서 불편한 증상을 더 많이 유발하게 되고요. 두 번째로 문제는 혈관이 확장이 되면서 염증 세포들이 쉽게 이동하게 되고 그러면 당연히 각막 회복에 방해가 됩니다. 세 번째로 과음을 하게 되면 면역력 저하로 감염까지 유발할 수 있고요. 지각 능력이 떨어져서 무의식적으로 눈을 비비거나 또는 충격의 위험이 높겠습니다. 일반 라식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건조증에 취약하니 건조증 관리에 더욱 유의하시는 게 좋겠고, 특히 라섹을 하시는 분들은 염증 관리에 더 주의하셔야 합니다. 라섹은 각막 상피를 모두 제거하고 레이저로 교정한 후 상피가 다시 재생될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데, 이 상피가 재생되는 과정에서 체내 알코올은 아주 아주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라섹을 하시는 분들은 아무리 본인이 술을 잘 먹는다 하더라도 반드시 전날에서 3일 정도까지는 금주를 해주시는 게 권장사항이고요. 수술 후에도 회복 기간이 길기 때문에 2주일 이상은 금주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스마일의 경우에도 라섹과 일반 라식에 비해 상피 절개 부분이 최소화되긴 하지만 그래도 역시 초기 회복 과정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최소 수술 전날 그리고 수술하고 나서 일주일 정도는 금주를 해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어떤 수술이든 음주는 하루 전날 피하는 게 좋겠고 수술 후에도 일주일 이상을 마시지 않는 것이 좋다입니다. 또한 과음은 수술하고 한 달까지는 조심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수술을 하고 나면 한동안 술을 못 먹으니 다양한 핑계로 전날 술자리 미련을 버리지 못하는 분들이 종종 있는데요. 어떤 결과가 생기든 본인이 감내를 해야 되기 때문에 후회하지 않으려면 술을 잠시 참고 수술 전날에는 음주보다는 좋은 수면과 수분 섭취를 챙겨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안녕!